네, 이번 시간에는 저번에 뭐 장비나 그런 거에 설명 제가 어떤 식으로 맞추고 있는지 말씀드렸었는데, 그래서 지금 현재 제가 이제 맞춰놓은 상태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한번 녹화를 시작했습니다. 현재 상태는 제가 기코는 이렇게 1210이에요. 그리고 여기 현재 스탯은 뭐 생명력이 12,000이고 공격력이 9200, 방어력 이거 60% 이거 3900 얼마고 치명타는 안 맞췄습니다. 저는 그 치명타 피해량이 197% 하고, 저는 이제 이 빨간 연금주 14개를 맞춰서 반지하고 그 목걸이에서 공격력을 이제 끌어왔습니다. 이제 아이템을 보시면은 무기는 이거 지금 그냥 탐구자 마법봉 신화 5강을 한 상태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그 빨간 연금주를 맞추기 위해서 이렇게 두 개 정도씩을 맞췄습니다. 보조 무기는 원정대 마력구 이거 하나짜리고, 머리도 원정대 로브 머리 이게 두 개짜리. 그리고 이제 이거는 제가 이거 빨간 거 맞추기 위해서 B급으로 그냥 싸게 나온 거 해갖고 이제 올려가지고 맞춘 거예요. 그냥 요거 그래서 요거 한 거고, 그리고 요거 하의는 요 뭐야 탐구자 하의 모두 두 개짜리. 그리고 신발은 요것도 B급입니다. B급으로 요거 두 개짜리고 공격력 붙은 거, 점술가 부츠. 그리고 장갑은 요것도 B급 선지자 글러브 이거 두 개짜리 공격력 붙고 이거 두 개짜리 붙은 거. 어깨는 망자의 로브 이거 공격력 붙은 거. 근데 이게 빨강 붙은 게 지금 아직 못 구해 가지고 그냥 이걸로 했습니다. 이거 했는데 빨강 이제 붙여야 되겠죠. 그리고 허리는 망자의 로브 벨트 뭐 하나짜리 방어력 붙은 건데, 이것도 이제 나중에 치명타 피해나 뭐 그쪽으로 바꾸려고, 허리가 지금 치명타 피해로 바꾸려고 생각 중인데, 하여튼 이렇게 한 상태입니다. 이 목걸이는 토불대 목걸이 빨간 연금주 8개로 공격력 430을 이제 보너스 받을 수 있는 거. 그리고 반지는 이 진념이 깃든 반지, 이거 14개로, 빨간 거 14개로 840의 공격력 증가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유물 획득량 4.4% 증가. 그리고 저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전 이렇게 갖고 다니는데, 유물 분해 책사의 로브 이게 4.9, 4% 정도 올려져요. 이게 요거하고 그 허리띠 고고학 벨트 이것도 한 3.4% 하고, 반지에서 또 4.4%. 이 목걸이에서도 받을 수 있는데 목걸이는 아직 못 구했습니다. 이거 이렇게 목걸이까지 하면 이 네 부위까지 하면은 거의 한 15%, 20% 되겠죠. 그리고 요렇게는 이런 지금 상태입니다. 근데 지금 저는 막 던전을 막 높은 데는 아직 35는 자주 못 다녀서 그래서 30만 돌아서 지금 맞춰놓은 상태예요. 30을 돌아서. 예, 지금 현재 하여튼간 제 장비 상태는 이렇습니다.